안녕하세요. 에스비비테크 주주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올해 삼월 달에 구만 오천 원까지 너무 좋았었어요. 사실 이때 로봇 테마주들 굉장히 좋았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삼성으로부터 지분 투자를 받으면서 굉장히 많이 상승했고요. 에스비비테크도 그때 호재가 하나 있었습니다. 현대차가 인수할 거라는 그런 소식이었어요. 하지만 아쉽게도 그 소문이 소리 없이 사라지면서 주가가 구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초반까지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중간에 양봉 한 개, 두 개, 두 개 나왔고 그냥 다 밀려버렸어요. 제가 이 당시에도 에스비비테크를 유심히 보고 있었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사월 달에 이렇게 반등 한 번 없이 계속 밀리길래 저는 그때 들고 있지는 않았지만 정말 어이없는 주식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이렇게 반등 없이 빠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오 개월 뒤에 구월 달에 이렇게 칠만 원 근처까지 한번 반등이 나왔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하락했지만 최근에 다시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추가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비록 현대차 인수 얘기는 많이 들어갔지만 이제 에스비비테크는 두산 로보틱스와의 협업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두산 로보틱스 내년 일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세스 세계 가전 박람회가 열리는데 여기에서 두산 로보틱스가 에이아이 로봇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두산의 박정원 회장이 직접 미국까지 날아갈 예정이에요. 박 회장은 사 년 만에 세스를 찾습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로봇 테마, 특히 에이아이 로봇과 관련해서 또 한 번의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에스비비테크는 두산 로보틱스로 정밀 감속기에 대해서 논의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큰 주가 상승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셔도 지금 이렇게 사만 원대에서 저항을 형성하고 있는데 조만간에 사만 원을 돌파할 것으로 보이고요. 전 고점 칠만 원까지도 무난하게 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수급을 보시면 특히 금융투자에서 꾸준하게 매수를 하고 있고요. 사모펀드에서도 간간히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에스비비테크의 향후 주가 전망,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와 관련해서 어떤 점을 함께하고 있는지, 그리고 에이아이 로봇과 관련해서 에스비비테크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제가 방금 에스비비테크 차트 설정을 살짝 바꿨습니다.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보이시죠? 이 녹색 화살표는 특정 세력의 매집을 뜻하는데 매집이 이루어진 이후에 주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최근에도 매집이 이루어졌고요. 주가가 사만 원을 넘어섰고요. 최근에도 이렇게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녹색 화살표를 이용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여기에서 추천해서 여기에서 팔아서 몇 프로 수익 났다, 이런 것도 좋지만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와 자산을 불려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만 공개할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에이아이 로봇 이야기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십이월 십팔일 오늘 아침에 나온 소식이에요. 내년에 챗지피티 아시죠? 생성형 인공지능 지피티를 탑재한 로봇이 본격적으로 출시가 되는데 어떤 기업이 수혜를 볼까? 이런 내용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독립 리서치 회사 리서치 아름에서 인탑스, 뉴로메카, 에스비비테크 이 세 기업을 꼽았어요. 에이아이 로봇이 본격적으로 상용화되고요. 내년에 챗지피티를 탑재한 로봇이 출시가 되는데 미중 갈등이 지속되면서 우리나라가 로봇 생산의 전초기지가 될 가능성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로봇 제조, 특히 에이아이 로봇 제조에 특화된 국내 업체에 큰 기회가 올 것으로 판단합니다. 세부 분야로는 오이엠, 오디엠, 그리고 협동 로봇, 그리고 감속기를 찝었는데요. 오이엠, 오디엠 경쟁력이 큰 업체를 주목해야 되고 사람과 같은 공간에서 작업할 수 있는 협동 로봇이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 로봇에서 관절 역할을 하는 핵심 부품인 감속기 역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 측면에서 우선 인탑스가 수혜를 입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top pick으로 제시했는데요. 인탑스를 에이아이 탑재 로봇 출시 확대에 따른 제조 능력이 부각되며 현금성 자산을 사천이백사십삼억이나 보유해서 엠앤에이 등 사업 다변화를 검토하고 있는 점이 호재라고 분석했습니다. 인탑스는 삼십 년 이상 기술을 축적했고요. 현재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고 현재는 미국으로 수출되는 베어로보틱스의 서빙 로봇을 독점적으로 양산하고 있는데 연간 오천 대에서 일만 대까지 생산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뉴로메카예요. 뉴로메카는 모터, 감속기 내재화를 통한 강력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해서 의료, 푸드 이외에도 다양한 산업으로 확장이 기대가 됩니다. 실제로 교촌치킨이나 고피자 등에 공급을 하고 있으며 이와 같은 이력을 바탕으로 북미 진출을 준비하고 있어요. 특히 수술 로봇으로 유명한 큐렉소에도 내년부터 매출이 반영될 예정인데 자체 모터 생산 라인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부터는 비용 절감 효과 역시 극대화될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스비비테크를 꼽았어요. 로봇 시장의 핵심 부품인 하모니 감속기에 대한 수요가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 흑자 전환이 예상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하모니 감속기는 국산화에 성공했고요. 현재는 두산 로보틱스를 포함한 주요 협동 로봇 기업들과 정밀 감속기를 양산화하는 것에 대해서 논의 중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성장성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지피티 탑재 로봇 출시에 따른 유망 종목 세 개, 인탑스와 뉴로메카, 에스비비테크 이렇게 세 종목을 꼽았고요. 최근에 주가가 하락한 이후에 조금씩 반등세를 보이고 있고요. 내년 일월달 세스에서 두산 로보틱스가 에이아이 로봇을 공개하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휴머노이드 로봇을 공개하면서 내년에도 로봇주들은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 세 종목 주가가 많이 하락해 있긴 하지만 다시 한번 이 차 상승 나온다, 이렇게 기대가 되고요. 로봇주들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산업이기 때문에 비록 지금 주가가 많이 빠져 있지만 오히려 매수의 기회로 삼으시면 앞으로 큰 수익을 얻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지금 이 하락을 추가 매수의 기회로 삼으셔서 주가가 반등했을 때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인탑스, 뉴로메카, 에스비비테크 이 세 종목들 앞으로 많이 기대가 되고요. 새로운 소식 나오면 제 유튜브 채널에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면 이와 관련된 최신 소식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 투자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이 손실 때문에 정말 걱정이 많으실 텐데 나는 어떻게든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